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무기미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텐데, 무기미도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오픈하였으며 장르는 타워 디펜스 알피지입니다. 평점과 리뷰가 상당히 좋아 리뷰를 준비하였습니다. 알바가 리뷰 적은 건 아니겠지. 그리고 세계관이 조금 독특한데 짧게 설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인 불명의 천체가 대기권을 뚫고 떨어졌으며 세계적인 재앙의 사막이 열리고 각종 자연재해 등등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블랙링이라는 운석이 떨어진 곳에 괴면구역이 형성이 되었고 일부 사람들은 변이체 또는 수감자가 생겼다고 합니다. 변이체는 우리가 흔히 아는 괴물이고 강력한 이능력이 생긴 사람을 수감자라고 하네요. 보통의 인간을 뛰어넘은 힘을 갖고 있어 그들은 타인과 사회에 큰 위협이 되어 엠비씨씨라는 기관을 설립하여 수감자들을 수감 및 관리를 하기 시작하고, 여러분들은 그 기관의 국장으로 수감자를 데리고 적과 물리쳐 싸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리뷰하기 전에 공식 씨에프 광고를 보았는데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누가 기획한 건지 게임을 망치려고 만든 건가 싶더라고요. 잠깐만 다시 봐볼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Ladies and gentlemen, 그리고 우리 새로운 호구 국장님, 이 안녕이란 없는 도시는 뭐 적응이 됐나?
호구.
어쩌면 이 미친 도시는 지역의 시련!
시발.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어?
예, 그게 저.
닥쳐 이 병신 새끼야!
광고 기획한 새끼 나와. 광고가 지옥이네요. 게임 분위기는 상당히 느와르적이면서 퇴폐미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 작화풍에 호평이 많다고 하는데 취향을 좀 탈 듯합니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이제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서버는 신디케이트 하나밖에 없네요. 스타트. 주인공 캐릭터를 선택합니다. 남자, 여자 이렇게밖에 없네요. 닉네임을 설정해주고.
국장님, 제 뒤에 서십시오. 아무도 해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전투 유닛 준비.
오, 풀 보이스 게임인 것인가? 동그라미 표시가 주인공 캐릭터입니다.
희망은 내가 수비한다. 돌파할 생각.
롤로 치면 넥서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동그라미 세 개는 몬스터가 생성되는 곳입니다.
국장님, 제가 막을 테니 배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 게임은 디펜스 캐릭터를 배치하고 실시간으로 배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마다 유동적으로 바꿔줘야 하는 곳도 존재합니다. 실패를 반복하며 자기가 가진 덱으로 최고의 효율을 내기 위하여 전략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체인통 눈치거미를 해결하지 못한다니. 너 관리국의
디펜스 게임은 처음이라 그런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국장님, 움직이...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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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好き好き大好き。
나를 속박하십시오. 본능에 따라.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한없이 순진무구하고 청렴한 나에게 속박을 하라니, 본능이라니. 좋은 게임이다. 흑. 튜토리얼은 그럼 속력을 내어서 빨리 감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무슨 튜토리얼이 이리 길은 것인가? 그냥 컷 컷. 튜토리얼 뽑기 한번 해주고 톱니칼든 징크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국장님?
드디어 지옥의 튜토리얼이 끝났다.
오늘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모든 수집형 게임을 시작하면 모든 이들이 두근대는 마음으로다가 오픈 보상으로 뽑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식 카페에서 쿠폰을 준다고 하니 가보자. 영상 아래에 쿠폰 세 개 적어두겠습니다. 첫 충전 시 아리따운 여성을 세 명 중 한 명을 선택할 수 있다니. 응, 안해. 우편 가서 오픈빨 보상 받아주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뒷배경에 아름다운 처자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내 거야.
결국 나를 찾아냈구만.
아줌마, 왜 그러세요?
나 같은 녀석 잡았다고 좋아할 일은 아니잖아.
고추밭.
패기, 패기, 신디케이트의 대세, 라이징 스타. 날 가만 내버려 두지를 않아. 정신 놓고 있다간 다 뺏겨. 인기도
이 흑누나 쇼미더머니 출신인가? 녹음하신 성우님 존경할게요.
다 내.
고추밭.
그 많은 경찰을 동원해서 겨우 신디케이트의 갱단 하나를 잡으려는 거였나? 네 부하들도 참 약해 빠졌네.
고추밭. 첫 S급인데 고추밭이라니. 어라, 가슴이 여자인데 조진 것 같습니다. 자고로 이런 게임은 이쁜 여자 캐릭터가 갑이거든.
저의 무기미도는 이렇게 순탄치 못한 스타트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슬프네요. 마지막으로 과금 요소에 대해 체크해보겠습니다. 아까 설명했지만 이 매 충전 시 A급 세 명 중 일 택 플러스 각종 재화, 월정액으로 한 달에 칠천오백 원으로 유료 재화와 매일 육십 보석, 에너지 백 개 필수. 어라 무료도 있습니다. 이것도 필수. 그리고 덕질의 최종장인 코스튬, 따로 능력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시즌 패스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다이아를 많이 주는 디스패스, 갖가지 성장 재료와 S급 조야 스킨을 주는 감찰밀령 패스. 사실 이 게임은 과금 요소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뽑기를 위한 재화를 구매 안 하신다면 디스패스 플러스 월정액 정도만 구매하셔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께 추천하자면 S급 티어 중 목록입니다. 조야 이리나 하멜 녹스 랭글리, 이 중에 뽑으면 시작하세요. 밑에 티어에서도 좋은 녀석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도 카페 뒤적거리며 공부해보았습니다. 유튜브 영상 제작이 아직 서툴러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봐주신 분 감사드리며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무기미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카시입니다.
바이.